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삼 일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자, 지난 주말장 어, 골드 실버 같이 하락했다. 아, 하락을 했습니다. 어, 금요일날, 목요일날 제가 시황 분석을 할 때에 그런 말씀을 드렸죠. 상승세가 어, 계속 어, 진행될 거냐, 아니면 하락 방향으로 돌아설 거냐, 주말장을 봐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주말장에 하락을 했습니다. 뭐 최근 들어서 상당히 어, 큰 폭의 하락을 했는데, 뭐 전체 시장을 보면 큰 폭은 아니지만 최근 하락폭 중에는 좀 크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골드 실버 거의 뭐 바닥을 한번 터치하는 그런 수준까지 빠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저번 주는 월화수 하락했고 목요일날 상승했고 주말에 또 하락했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주말장은 월요일 오전장에 아시아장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어, 오늘 시장의 변화도 결과적으로 봐보면 어, 런던장 이후나 뉴욕장 가서 뭔가 변화가 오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워낙 이제 저점까지 바닥, 저점까지 봤기 때문에 기술적인 반등도 조금 있겠지만 뭐 그렇게 큰 어떤 어, 반등은 없을 것 같고요. 어쨌든 어, 오늘 뉴욕장을 잘 지켜봐야 되겠다, 예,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국제시세, 국내 시세 먼저 한번 점검을 하고 어, 전반적인 어, 이 시황, 그 다음에 이번 주에 중요한 스케줄, 이런 부분으로 <clears throat> 오늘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국제시세, 국내 시세 한번 점검하겠습니다. 국제시세입니다. 골드 일 트로이 온스당 지금 현재 천구백삼십구 불 오십 센트, 일 그램당 육십일 불 사십육 센트, 일 킬로그램당 육만 이천삼백오십육 불 삼십삼 센트가 지금 현재 골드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삼십오만 이천 원, 내가 팔 때가 삼십일만 이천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어, 실버 보겠습니다. 실버는 일 트로이 온스당 지금 이십이 불 십오 센트, 지금 국제 시세 거의 뭐 저점의 바닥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사천백칠십 원, 팔 때가 삼천삼백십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일 킬로그램 실버 바 소비자 가격은 백십오만 원, 백십오만 원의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이제 주말장이 런던장부터, 어, 런던 중반부터 빠지기 시작을 했는데, 어, 최근 들어서 골드 기준으로 보더라도 천구백삼십사 불까지는 상당히 최근 들어서 깊이 빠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실버는 마찬가지고 이십이 불 이십 센트대까지 빠졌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봐보면, 어, 최근 들어서 거의 막 가장 많이 빠진, 어, 위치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십이 불 십 센트, 이십이 불대 부분은 전 저점을 지금 이탈하는 그런 이제 상황이기 때문에 상당히 저점에 왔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실버는, 어, 오늘도 시황을 보면서, 어, 바닥 저층에서 이삭 줍듯이 삼삼삼 법칙에 의해서 매수 전략을 펼쳐 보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자, 뭐 전체적인 시황, 미 증시는 상승을 했습니다. 주말에 상승을 했고, 어, 달러 인덱스도 오늘 아침에 지금 현재 백오 점 육구구인데 거의 달러 인덱스는, 어, 지금 보합 우행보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미 국채 수익률이 이, 목요일도 그 주말장에도 살짝 올랐죠. 어, 오늘 아침에도, 어, 살짝 올랐습니다. 아, 사 점 육육일. 예. 아마 골드가 빠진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국제 수익률이 이틀 동안 상승한 원인이 가장 컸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당연히 달러 강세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원환율이 천삼백이십일 원, 어, 다시 달러가 반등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아침에 지금 이제, 어, 비트코인이 또 반등을, 등락을 뭐 우행보지만 오늘 아침에 바짝 반등을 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오늘 아침에 지금 현재 삼만 칠천이백삼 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도 역시 최근에 바짝 상승해서 이천육십사 불, 주말장마다 소폭 내렸습니다. 주말에 이천백구 불까지 상승을 했는데, 어, 조금, 음, 상승분의 매물량이 좀 쏟아진 것 아닌가 보여지는데 이천육십사 불입니다. 그 어쨌든 뭐 비트코인도, 어, 삼만 칠천 불대에 예, 유지를 하고 있고, 이더리움도 이천 불대를 지금 현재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코인 시장은, 어, 상승 국면을 그대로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전반적인 뭐 시황 주말장은 이제 이런 어떤 상황들이 진행이 됐고, 어, 골드 실버는, 어, 어쨌든 뭐 오전장에는 큰, 어, 흐름 변화가 없지 않겠냐 보여지고, 런던장부터 좀 변화가 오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결과적으로는 오늘 유휴장을 넘어가줘야 시장, 시장의 변화 방향을 좀, 어, 찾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고, 지금 흐름에 에, 비춰보면 실버는 지금 이제 바닥을 계속 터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십이 불대가 만약에 이십이 불대가 제가 볼 때 가장 저점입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무너진다면 어, 이십이 불대 저항선이 있기 때문에 이십이 불대가 무너진다면 어, 쭉 미끄러질 가능성도 있다. 근데 이십이 불대를 버틴다면 어, 뭐 내일 정도 내지는 뉴욕장 정도 어, 반등을 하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쨌든 지금은 어, 매수를 할 수 있는 어, 타이밍, 절호의 조건이 형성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저점을 어, 터치하고 내려온다는 것은 쉽지 않거든요. 시황에서 봐보면 전체적인 흐름에서 지금 현재 저번 주에 삼 일 하락하고 목요일 하루 반등하고 지금 주말 오늘까지 하락이기 때문에 하락세가 굉장히 크다, 이렇게 봐야 되기 때문에 어, 어쨌든 이번 주에 에, 저점을 어, 터치를 할 때 어, 이십이 불대입니다. 이십이 불대에 에, 저점 터치할 때에 매수 전략을 펼치시고, 만약에 이십이 불이 무너졌다 그러면 어, 매수를 스톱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쭉 더 빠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고 잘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중요한 이제 스케줄 있죠. 어, 지금 오늘 십삼 일이니까 내일 소비자 물가 나오죠. 씨피아이 지수가 나오고 그 뒷날 피피아이 지수가 나옵니다. 이번 달 소비자 물가가 저번 달에도 반등했죠. 이번 달에 소비자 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이 소비자 물가가 씨피아이 지수가 얼마만큼 이번 달에도 오르느냐, 안 그러면은 유지를 하느냐, 내리느냐, 이 문제가 이번 달 씨피아이 지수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뒷날은 이제 생산자 물가 지수가 나오죠. 이번 주 중요한 어, 체크 포인트 <clears throat> 거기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십일월 달 미시간대 일 년 기대 인플레 그 예상치가, 인플레이 심리지수가 사 점 사 퍼센트예요. 오히려 지금 현재 반등을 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년 연중에 지금 현재 최대 인플레이션이 이, 그 이번 이 올라오지 않느냐, 이렇게 지금 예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어쨌든 뭐 전쟁 터지고 이러면서 유가가 크게 중간에 올랐던 부분이 반영되면서 소비자 심리가 상당히 인플레이션이 강하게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십일월 어, 소비자 심리지수도 육십 점 사, 육 개월 내에 최고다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 칠월 달에 칠십일 점 육, 팔월 달에 육십구 점 오, 구월 달에 육십팔 점 일, 시월 달에 육십삼 점 칠, 그 다음에 이번 달 십일월 달 예상이 육십 점 사입니다. 어쨌든 뭐 소비 심리가 계속 위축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미국의 시장이 노동시장과 지금 소비시장으로 모든 어떤 상황들을 잘 버텨내고 있는데, 소비 심리가, 소비자 심리가 지금 이제 육 개월째 계속 하락하고 있다. 이 부분은 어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겠지만, 어 소비자 심리가 위축되면 결과적으로 소비 심리가, 소비가 많이 안 일어나겠죠. 예, 어떤 이런 부분들이 지금 겹쳐져 있기 때문에 뭐 인플레이션이 계속 올라가고 오르고 있고, 그 다음에 소비자 심리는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 어느, 어느 포인트에 놓고 이제 전반적인 시황을 분석해야 되는지에 상당히 애매모호한 뭐 어려운 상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금리를 한 번 더 인상해야 된다, 연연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지만, 애틀랜타 연방은행에서는 어 뭐 금리 추가 금리 인상은 뭐 불필요하다. 예. 지금 이제 사실 여기서 더 추가 금리 인상을 해버리게 되면 뭐 은행부터 시작해 가지고 문제가 많죠. 예. 최근 들어서 뭐 그 모기지나 뭐 이런 부분도 금리가 지금 최고점을 찍고 또 떨어지기도 하고, 지금 굉장히 시장이 좀 어, 혼조세에 예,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자, 오늘 아침에 또 한 방에 에, 쇼킹한 이제 뉴스가 전달됐죠. 무디스사에서 국가 신용등급, 미국의 에, 국가 신용등급을 어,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하향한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미국이 셧다운 문제를 가지고 계속 그 불안한 내용을 만들어가고 있죠. 어, 하원 의장이 이 지금 당선됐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어, 시월달 한 달, 그러니까 오늘 이제 시월 십일월 십사일이니까 지금 이틀 남았죠. 이틀 안에 또 그 이 연방 예산이 이 준비가 돼야 됩니다. 그럼 이제 사십오 일 동안 임시 연방 예산으로 살았는데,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셧다운이 되면 미국 공무원들 월급을 못 주죠. 예, 난리가 납니다. 결국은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지속되다 보니까 이 셧다운의 리스크가 계속 이제 다시 이 국가 신용등급에 영향을 줬다. 그래서 무디스만 안정적으로 어 지금 유지를 했는데, 무디스도 불안정, 부정적으로 어 하향 조정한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어쨌든 미국 지금 문제인데, 지금 이제 어디서 문제가 걸리냐면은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스라엘 전쟁, 하마스 요 두 군데를 어, 전쟁을 치르고 있죠. 그런데 바이든 정부나 어, 상원 의원 쪽에서는 어쨌든 어, 우크라이나, 이스라엘을 동시에 지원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공화당 존스, 어, 존슨 미 하원 의장이 우크라이나 쏙 빼고 이스라엘만 지원한다, 이렇게 지금 예산을, 임시 예산을 잡았어요. 그래서 이제 상원, 상원 어, 쪽하고 민주당 쪽은 안 된다. 지금 우크라이나 지금 난리가 났죠. 사실은 전쟁 지원이 안 되면서 지금 이제 그 틈에 러시아가 북한에서 어, 이 무기 지원을 받아가지고 엄청난 지금 어, 전투가 벌어지고 있는데, 주말에 아마 양쪽 다 거의 천 명씩 전사하는 아주 극렬한 그런 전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우크라이나도 서방에서 들어가는 지원하는 이제 무기 종류 이런 부분을 가지고 러시아를 밀어붙였는데, 좀 안타까운 것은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충분히 더 어, 전진을 해서 이, 이, 더 이 전진을 못한 게 지금 이제 상당히 아쉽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내년에 이제 우크라이나 대통령 선거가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전쟁을 끌고 가기 위해서 어, 늦추지 않았느냐, 이제 이런 문제가 지금 뭐 여러 가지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를 지원을 미국도 안 하지만 지금 현재 서방에서도 지금 지원을 못 들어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하다 보니까 우크라이나가 상당히 사면초가에 빠지는 것 아닌가. 결과적으로 어, 실탄이 없으니까 몸으로 때우는 거죠. 예, 그래서 주말에 거의 천 명 정도 사상자가 발생했다, 이렇게 지금 뉴스가 전달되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스라엘은 이제 미국 월가나 뭐 그 조금 거의 이스라엘 쪽 민족들이 그 자본을 형성해가 있죠. 뭐 후원금이나 이런 부분을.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뭐 문제 있으면 난리 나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어, 엄청난 지원을 하는데 우크라이나는 뺀 거죠. 그래서 바이든 정부 민주당에서 이게 큰일 난다, 포함시켜야 된다. 그런데 지금 존슨 미 하원 의장이 이 임시 예산안을 편성을 해가지고 가는데 거기에 공화당에도 또 강경파가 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지금 존슨 의장의 임시 예산안은 뭐 처리가 안 될 것 같다, 이런 이제 내용이고요. 어쨌든 지금 어, 우크라이나 전쟁 지원 문제로 예산이 통과가 안 되는 이런 이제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이 셧다운이 해결돼야, 지금 자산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불안불안합니다 지금. 이런 부분이고, 이제 뭐 이, 삼 일 정도 남았는데 그 안에 패스가 안 되면 어, 미국 공무원들, 군인들 전체 월급이 안 나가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한 상황으로 간다. 특히 내년에 미국도 대통령 선거가 있기 때문에 지금 잘 못하면 표를 잃어버리죠. 그래서 굉장히 예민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어쨌든 셧다운 문제가 빨리 풀려지고 또 미국의 국가신용 등급도 부정적에서 안정적으로 돌아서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중요한 뭐 부분은 어, 어쨌든 셧다운은 이, 삼 일 정도 여유가 남았지만 잘 마무리되기를 바라고요. 자, 뭐, 어, 중국 이번에 그 강군절이라 그러, 강, 강군제라 그러죠. 강군제에서 알리바바, 뭐 징둥 이런 쪽에서 이제 작년에는 매출 많이 떨어졌다 이랬는데 올해는 어, 전년 대비해서 상승을 했다 이렇게 지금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하여튼 중국 경제는 우리 한국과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잘 됐으면 좋겠다. 최근 들어서 조금 중국에 좀 좋은 소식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clears throat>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쨌든 뭐 골드 실버 시장에서는 대외적인 여건 나쁘지 않다. 다만 지금 이제 전체적인 시장 흐름에서 봐보면 어, 이 달러 인덱스가 빠지고 어느 정도 시장이 이 빠져내릴 때에, 국채 빠져내릴 때에 상승을 못하면 그만큼 상승할 기회를 잃어버렸죠. 저번 주도 제가 말씀드렸죠. 달러가 꺾이고 국채 수익률이 꺾였는데 아, 골드 실버가 반등을 못했다. 반등할 자리에 반등을 못하면 그만큼의 이제 흐름이 꺾이는 거죠. 소위 해서 상승 힘이 빠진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어 주말장에 큰 폭으로 조정을 받았고, 오늘 실버 시장은 오늘 아침에도 지금 현재 계속 저점 터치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이십이 불대가 안 무너지기를 바라지만 이십이 불대까지 이십이 불이 저항선이 형성되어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어쨌든 전 저점은 다 하락으로 내렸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실버는 매수 전략을 펼쳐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제 오늘 전반적인 부분을 함축해서 봐보면 어, 미국의 무디스 어, 신용, 국가 신용 등급이 하락되면서 상당히 불안하다. 그 원인이 셧다운 문제다. 자, 그 다음에 이번 주에 중요한 어, 포인트가 씨피아이 지수, 소비자 물가지수, 그 다음에 뒷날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 지수가 발표가 되기 때문에 그것을 중점적으로 잘 체크하면서 어, 응대를 하시고, 씨피아이 지수는 시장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어, 미국의 소비자 심리지수도 지금 현재 계속 위축되고 있다. 육 개월 동안. 이런 부분이 이제 오늘 시황의 함축적인 내용이 아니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뭐 전반적인 이번 주에 에, 지금 중요한 행사, 그 다음에 주말장의 어떤 상황, 지금 현재 골드 실버 부분에 대한 시황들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이번 주도 날씨가 이제 갑작스레 바뀌었기 때문에 건강 유의하시고 어, 이번 주 한 주도 어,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삼 일 골드 실버 시황분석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힘찬 한 주 되십시오. 감사합니다.